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의외로 괜찮은 앱테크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올웨이즈 최신 소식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 건데 요거 뭐 대박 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곧 있으면 수확도 가능합니다. 자, 출석 체크로도 딱 좋은 앱테크인데 여러분들 이게 뭔 소린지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 올웨이즈라고 하면 또 올팜 생각하시겠지만 여러분들 올팜 외에 올팜 기능 이거 외에도 좀 새로운 기능들이 있어요. 과연 무슨 기능일까요? 자, 여러분들이 아시면 아신다고 하실 수 있겠지만 이 올팜에 보면은 여러분들 출석 체크 기능을 통해서 우리가 돈을 조금씩 조금씩 모아갈 수가 있어요. 꾸준하게 물을 주면 무료로 과일도 얻을 수가 있고 물품도 획득할 수 있는 이런 기회들이 있는데 한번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이게 뭔 소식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올팜이 하나하나씩 뭔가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일단은 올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올팜 농부들의 목소리를 통해 올팜을 개선하고자 공지사항이 생겼다고 합니다. 주요 변경 내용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보면은 이번 뭔가 이전에는 수확 이후에 없어졌던 재화, 물, 비료, 양분, 바두기가 다음 작물에도 유지가 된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나와요. 사실은 여러분들 굉장히 불만이었던 부분 중에 하나가 뭔가 이런 것들 참 없어지니까 참 속상했어. 그쵸? 없어져. 그죠? 우리가 물하고 비료 이런 거 열심히 모아놨는데 갑자기 뭐 감자 캐다가 감자 다 캤어. 이제 수확을 했는데 귤 캘라고 해. 근데 막 여기 있던 그런 것들이 다 없어져요. 재화나 이런 것들이. 너무 화가 나. 막 화 엄청납니다. 이게 도대체 뭐야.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개선이 됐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고 상당히 우리한테 이제 호재가 됐어요. 앞으로 올팜 솔직히 이런 것 때문에 현타 오셔서 떠나신 분들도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좀 더 괜찮아졌습니다. 자, 그리고 올팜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올웨이즈 안에 여러분들이 앱에 들어가시면은 기능을 다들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능을 한번 살짝 알려드리면 어떤 기능이냐면, 자, 올팜이 있는데 출석 체크 있어요. 출석 체크. 이거를 꼭 하셔요. 이거 하시면은 돈이 생깁니다. 돈이. 요거. 돈이 조금씩 조금씩 더 생기고 너무 좋아요. 그쵸? 그래서 돈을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지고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미션하고 포인트 받기를 누르게 되면은 출석 체크 기능이 있거든요. 그 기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보상을 획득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말이죠. 출석 체크는 시간당 여러분들 시간마다 한 번씩 출석 체크를 해가지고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10원 받아서 꾸준하게 여러분들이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이게 시간마다 한 번씩 들어가서 받으면 돼요. 한 시간마다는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 올팜의 기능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올팜 기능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양분을 70 이상 유지했을 때는 경험치 2배로 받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열심히 양분을 모아서 733을 만들었어요. 근데 물이 없어요. 물이 한 개도 없어. 무슨 가뭄이야, 가뭄. 그래서 그런 부분이 약간 안타깝긴 한데 하여튼 꾸준히 지금 모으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뭐 보시면 룰렛 돌리기, 그 다음에 뭐 미니게임, 물받기, 비료받기 이런 것들이 좀 생겼어요. 그죠? 자, 근데 여기서 보면은 자, 이 룰렛 돌리기 기능을 한번 볼게요. 그거 보기 전에 이렇게 물을 꾸준히 모을 수가 있고, 우리가 이 미니게임, 그 다음에 물받기, 비료받기 이런 것들 매일매일매일 해주세요. 얼마 안 걸리고 요건 30g까지 차니까 여러분들이 요거 꾸준하게 또 모아주시고, 이렇게 하면 금방금방 또 해요. 보니까 보통은 평균 한 1개월에서 2개월 정도면 작물, 우리가 집에 귤 말고 또 뭐 있죠? 사과, 그죠? 고구마, 막 이런 거, 감자, 막 이런 것들 보낼 수 있다고 합니다. 되게 굉장히 좋아요. 이것만큼 좋은 게 없어. 그죠? 또 현재는 또 이렇게 룰렛 돌리기를 하고 있어요. 룰렛을 돌리면 최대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는 거, 이거는 물론 초대를 해서 뭐 투표권을 하나, 응모권을 하나씩 받는 건데, 작물 바로 수확권, 다이슨 에어랩, 고급 비료, 쿠폰 3,000원, 구찌 미니 크로스백, 3,000g의 물방울, 엄청나게 혜택들이 많아요. 요런 것들이 지금 있으니까 요런 것들도 한번 관심을 갖고 뭐 초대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겠다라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또한 요렇게 지금 되어 있는 내용들을 우리가 뭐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죠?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물이 조금씩 조금씩 쌓이고 매일매일 출석 체크를 했을 때 200g을 또 받을 수가 있다라는 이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꾸준히 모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여태까지 제가 한번 해보면서 느낀 거는 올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물, 그 다음에 이 비료 이런 것들을 모아주는데, 이런 것들을 품앗이라고 하죠. 품앗이. 이 품앗이라는 게 뭐다? 뭐 친구를 등록해가지고 친구끼리 서로 물을 갖다가 주고, 그다음에 물을 주고받고 하는 거, 이것들이 중요해요. 왜냐면 그 다음에 수시로 여러분들이 가서 물방울 보상을 그냥 받을 수가 있어요. 다른 농장에 가서 물을 뿌려주는 것도 좋지만 이 보상을 받아야 된다라는 거, 그게 조금 더 성장 속도를 올리는 중요한 요소로 좀 작용을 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 바로 이렇게 말이죠. 미니게임이라고 해서 물풍선 게임이 있고 lucky draw, cash 뽑기 이런 것도, 캡슐 뽑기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거 꾸준히 하셨을 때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요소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좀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요. 뭐 추가적으로는 이렇게 출석하기, 그 다음에 타임딜 페이지 30초 구경하고 생생후기 둘러보고, 그리고 상품 3번 구매하기. 솔직하게 저는 상품 3번 이런 것들이 상품 뭐 좋은 게 많은데 상품을 구매할 여력이 안 된다면 우리가 이런 거라도 해서 공짜로 해서 여러분들이 귤 뭐 이런 거 농작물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하기 나름이고 판단하기 나름이겠지만 꾸준하게 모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비료 같은 것도 모아야 되고, 여러분들 요거는 결국에 특징이 뭐냐면 제가 말씀드린 여러 가지 요소를 봤을 때 양분, 그 다음에 물, 이거 두 개를 모으는데 작물 키우는데 요거 두 개 결국에는 클릭을 열심히 해주면 되는데 이 클릭 열심히 해주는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친구 뭐 등록을 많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 친구 뭐 초대가 아니에요. 친구 초대해서 뭐 여러분들 뭐 refer를 먹어라 이런 뜻이 아니라 친구 등록을 많이 해서 마파마기라는 게 있어요. 마파마기. 그런 걸로 해서 품앗이를 잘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 아니면 그냥 혼자서 꾸준히 하셔도 돼요. 그래도 한 3개월 안에 여러분들이 2에서 3개월 동안 해서 귤 같은 거 하나 한 박스 배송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뭐 매일 여러분들 여기에다 쏟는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냐? 제가 볼 때는 길면 한 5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뭐 짧으면은 길면 5분, 짧으면 한 3분, 뭐 요 정도만 매일매일 투자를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귤 한 4에서 5kg짜리인가요? 아무튼 이런 거 한 박스 받을 수 있어요. 굉장히 좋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이 해서 꾸준하게 하신 다음에 올팜에서 작물 같은 걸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좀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출석 체크해서 포인트 또 꾸준히 모으면 나중에 물품 같은 거 구매할 때도 이점이 있으니까 의외로 괜찮은 앱테크인 올웨이즈 한번 꼭 해보시면 좋겠고, 이게 막 엄청 좋다라고 얘기하기엔 좀 애매하지만 그래도 꽤 좋은 편에 속한다. 출석 체크로도 딱 좋은 그런 앱테크이기 때문에 꾸준하게 물도 주고 그리고 조금씩 개선해 나가는 이런 방향성이 있어가지고 저는 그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다라는 것까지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